얼마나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야?
신나.
나야 나.
동건아.
동건아, 그거 뭐야? <laughs>
동건 신발 가지고.
네, 그렇지.
우와.
아, 동건아, 동건이 선물 엄청 많이 받았네.
그 신발 신어보자. 아, 기분 너무 좋아요.
네.
아침부터? 오전에?
아, 그래요?
네. 아침 일찍은 안 봤는데 중간에 보니까 오전에 거기다 이렇게 있더라고요.
나,
아, 대답도 너무 되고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내 대답을 엄청나게 크게
오늘
나,
아, 진짜요?
해요.
따뜻하지.
혼자 앉아서 혼자서 저기
맞아, 따뜻해.
맞아.
생일잔치 하느라고 오랫동안 서 있는데 그래도 케이크 앞에서 아주 아주 의젓하게
<laughs> 했어거나.
어머, 이거 동건이 선물이라고 줬어?
잘했어요.
동건아, 우리 집에 가서 이거 선물 풀어보자.
아, 너무 좋겠네. 집에 가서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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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동건이 선물 풀어보자.
우와. 집에
동건아, 열린다. 참깨.
하나, 둘.
한 개,
참깨. 같이 뜯어보자. 같이, 같이.
한다, 한다, 한다,
우와, 포로로다.
한다,
같이 뜯어보자.
동건이 뜯어봐.
동건아, 거기 뭐 들어있나 볼까? 같이.
동건이 열어봐. 우리 볼까?
네, 다시,
네, 같이 보자.
우와.
하나, 하나,
하나. 어노, 동건 친구는 헉, 뭐야?
뭐야?
우와, 동건아, 이거 뭐야?
우와. 동건아, 그거 뭐야?
색연필! 동건이 뭐 줬나?
뭐야?
열어볼까? 하나, 둘, 셋. 우와, 색칠하는 거 주셨네. 동건아, 일단 다른 거 꺼내보고 색칠하자.
포도,
맞아, 포도. 포도, 그렇지. 우와, 우와.
우리 안에 뭐 있나?
헉, 우와, 현이네, 현이.
아니,
현이가 준 거래.
현이가 준 거래.
우와. 뜯어볼까? 이것도?
뽀뽀, 띠띠,
찌찌뿌부.
오, 타요.
뽀, 띠띠, 뽀뽀,
띠띠, 버스다.
띠띠뿌부, 띠띠뿌도 있어?
빠져,
맞네.
버스.
우와! 우와! 아, 동건이 좋아하는 자동차다! 맞아, 우리 동건이 좋아하는 자동차야. 부릉부릉. 알았어, 이것도 열어볼까? 제일 흥분했네.
다시,
같이.
같이 열어보자.
이거 어떻게? 이거 손 다쳐, 엄마 해줄게.
다시,
응, 같이 동건이 하고 싶어?
하고,
하고 싶어? 알았어, 엄마 해줄게. 현이가 줬대? 우와, 봐봐. 동건이가 제일 좋아하는 빠방.
저거 건전지 넣어야 되나 보다.
강자,
응.
건전지 여기다 풀어서 넣어야 되나 봐. 응, 엄마 해줄까?
응, 강자,
건전지 넣을까? 어졌지? 어디 있지, 건전지? 이모가 열어야지 할 수 있지.
동건이 같이 하자.
다시,
응.
같이 좋아.
뭐지? A인가? 맞나?
아닌가?
많아,
이야!
이거 열어볼까?
<laughs> 이거 열어보자.
하니?
이거? 이건 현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아진이가 줬대. 아진이!
아기.
아진이! 아진이!
아빠.
우와! 우와! 폴리랑 헬리랑 엠보랑 건아. 지금 할 거야, 건아?
어.
이건 이거 맞추는 거야.
야. 히.
서연이가 줬대, 서연이.
장기. 까가.
서연이. 까깐가?
어?
뭔지 한번 볼까?
까가.
자, 봐봐.
아빠.
동건이가 열어봐. 아, 치카치카.
동건아, 치카치카 줬어?
까가.
치카치카. 응. 동건 지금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안 돼.
<laughs> 이따 갈까?
니어.
그래. 이 지안이가 줬대, 지안이가.
치어.
지안이가 줬대.
히히.
바람개미네?
바람개비다. 동건아, 이것도 열어보자.
응.
뭔지.
냐냐, 동건 숟가락 이제 이걸로 먹을 거야? 진짜? 동건아, 수저통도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네.
아니요?
와, 하트다, 하트.
하트!
아!
어린이집에서 주는 거구나. <laughs> 너무 예쁘다, 이거. 귀엽다, 저. 주호다, 주호. 우와, 동건 이거 뭐야? 아, 앞에 다는, 와, 그림 너무 귀엽다. <laughs> 동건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어떤 게 제일 좋아, 건아?
어떤 선물이 제일 좋아?
붕붕이가 제일 좋아? <laughs>
그거 됐어?
아니.
동건아, 더 긴 거 가져와봐. 더 긴 거.
신기.
긴 거. 그거 너무 짧아.
떼고.
짧아. 더 긴 거 가져와봐.
시영.
긴 거. 갖고 와봐.
가구라. 가구라.
갖고 와.
가구라.
갖고 와. 긴 거 가져와. 긴 거.
시영. 시영.
긴 거.
응.
응.
시영.
동건아, 이거 뭐가 자동차 들어갔어? 시역시청 왜 나와 있는 거야?
커. 커.
응?
커.
카가, 이거 카 들어갔어?
이야.